자, 다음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이 이에프를 접는 선으로 하여 접었더니 이 꼭지점 A가 꼭지점 C가 되게 접혔대. 자, 각 에이이에프의 각을 X라고 할 때 탄젠트 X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다. 자, 이렇게 직사각형이 있었는데 직사각형 A, B, C, D가 있었는데 이 A가 C로 겹치게 이렇게 접었대. 이렇게 접었어, 이렇게. 그러면 이 A가 얘가 이렇게 가서 겹쳤대. 이렇게. 그리고 여기 예, 이렇게 됐고, 예, 이렇게 됐어. 얘 길이는 얘하고 똑같겠지. 예, 여기가 직각이고 이 B점이 지금 일이 간 거잖아. 여기도 직각이겠지. 그래서 여기를 B 다시라고 했고 여기를 F라고 했어. 여기를 E라고 했고 여기가 X도야. 여기가 X. 탄젠트 X의 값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고, 여기가 이 루트 오, 여기가 육이야. 여기도 육이야. 여기가 이 루트 오야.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로 이 길이를 구할 수가 있지. 피타고라스 정리 육의 제곱에서 사, 오, 이십. 육의 제곱 삼십육에서 이십을 빼. 십육이지. 루트 십육 얼마야? 사. 그래서 여기가 사야, 사. 사. 자, 요 길이, 요 길이는 누구랑 똑같냐면 여기 이 루트 오 얘랑 똑같아. 이렇게. 그 다음 여기를 보면 여기 x가 있잖아. 접어지면 그대로 여기로 옮겨지는 거지. 얘가 접어졌으니까 이 x가 일이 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도 x인 거야. 여기. 여기가 x. 그 다음에 억각으로서, 억각. 여기가 억각인데 이 억각으로서 여기도 x인 거야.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인 거지. 응. 그러면 여기가 육이면 여기도 육인 거잖아. 그치? 그리고 여기가 이 루트 오니까 육, 이 루트 오. 얘가 직각, 여기도 직각. 그러니까 얘랑 얘랑 합동이네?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지. 왜냐면 이 각을 x라고 하면 점 x 구십 도지. 점 x 구십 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의 길이가 얼마니? 여기의 길이도 사가 되는 거야. 사. 여기의 길이가 사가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 탄젠트 x를 구하려면 직각삼각형 하나 만들어야 되잖아. x를 포함하고 있는 직각삼각형 이렇게 하나 만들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 파란색 직각삼각형 보여? 응. 뭐 여기가 직각이거든. 그럼 탄젠트 x 구하려면 이 각, 이 길이분의 이 길이를 구해야 되거든. 근데 여기는 높이니까 여기 이 루트 오고, 그 다음에 여기의 길이는 육에서 사를 빼면 여기 이인 거잖아. 이. 그리고 탄젠트 x는 이분의 이 루트 오 이렇게 구하면 되잖아. 그래서 탄젠트 x가 루트 오 이렇게 구해지지. 네.